샬롬, 안녕하세요. 7월에 인사드리는 새벽이슬 뉴스입니다. 지난 한 달 사단의 요구와 공격에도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 시간에는 6월 한 달 동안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과 사단의 적극적인 움직임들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기도회 소식입니다. 6월 5일에는 대전지역연합기도회가 대석침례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어 6월 6일에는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주빌리 코리아가 있었습니다. 희년 한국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한국을 통해 하실 일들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새터민들과 함께 드린 이날 집회를 통해 통일 한국에서의 예배의 기쁨을 미리 맛볼 수 있었으며 이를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삶에서의 희생과 대가 지불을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수료식 소식입니다. 3월 30일부터 10주간 진행된 알파코스 1기가 6월 10일 수료식을 하였습니다. 이날은 이순아 자매님이 21명이 수료하였고 83또래 최은경 자매의 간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냅시다. 바자회 소식입니다. 6월 30일에는 갈렙에서 주최한 사랑의 바자회가 프라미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개최된 바자회에서는 나에겐 필요 없지만 남주긴 아까운 엄선된 물품이 기증되었고 또한 갈렙 중창단의 오프닝 공연과 멋진 연주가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수고하신 갈렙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코너는 우리들의 욕심쟁이 강승아가 간다 코너입니다.
할렐루야! 새벽이슬 지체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문화와 종교, 영적 전쟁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있으시나요? 최근 주위 캠퍼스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함께 종교와 문화, 그리고 영적 전쟁이라는 이 문제를 함께 생각해보자 합니다. 지난 6월 8일 카이스트에서는 대동마당 신명 2007이라는 타이틀로 문화행사가 열렸습니다. 공연이란 명목으로 열렸지만 이는 신내림을 받은 무당의 명백한 굿판이었습니다. 또한 6월 14일 충남대 정심아홀에서는 한국 터키 수교 50주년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보여준 명상춤 세마 공연은 이슬람의 코란과 루미의 가르침을 나누는 종교성 짙은 행사였습니다. 이 밖에 해외 봉사 캠프와 국제적 문화교류라는 이름으로 그 정신을 감추고 있는 IYF, 그리고 창가학회 등 우리의 영적 분별력을 흐리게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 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깥에 굉장히 접촉 가능한 또 다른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또 좋아할 만한 그런 문화로 표현되지만은 그 안에는 그들의 전달하고자 하는 생각과 사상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죠. 모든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올바른 관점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뒤에 숨어있는 사상과 생각, 정신, 영, 이것이 뭔가를 보아야 하고 그것이 표현되는 어떤 그 방법적인 그 자체를 죄악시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영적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면 이 영적인 부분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합해야 합니다. 우리 대덕한빛교회 새벽이슬 공동체는 1년 가까이, 아니 2년 가까이 계속해서 연합과 협력을 위해서 애써왔습니다. 그 결과들이 올 11월 달에 이루어질 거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벽이슬 청년들이 영적 전사들이 되어주셔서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또 예수님처럼 목숨을 걸고 이 대전 땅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귀한 영적 전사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덕한빛교회 새벽이슬 공동체가 대전 땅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민족 열방을 향해서 섬기는 아름다운 청년 공동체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문화라는 이름으로 세상의 이념과 사상 그리고 방식을 마구 먹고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은 비단 남의 얘기일 수만은 없습니다. 성경은 단호히 말합니다. 그곳에 가지 마라. 믿지 마라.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일어나셔야 할 때입니다.
단신입니다. 우리 함께 모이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그토록 하나 되기 원하시던 주님 소원 이루어드리는 새벽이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8월에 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